고1 2학기 기말고사 대기고 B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부터 가도록 하죠. 7x 플러스 3y가 14인 경우의 수를 구하라는데, 작거나 같은 경우의 수 구하는데, 이건 큰 수를 기점으로 경우의 수를 구합니다. 7x 플러스 3y가 14보다 작잖아요. 그럼 이제 x가 이제 0일 때와 x가 얼마일 때? 1일 때, x가 얼마? 2일 수도 있겠죠. 근데 음이 아닌 정수래요. 그러니까 0이 포함된다는 거, 이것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것도 봐야 되죠. 자, 우리는 3y가 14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의 수 구하니까 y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0부터 어디까지? 4까지 되는 거죠. 5개 되는 겁니다. X가 7이면은 3y가 어떻게 되죠? 7보다 작거나 되죠. 그럼 0부터 얼마죠? 2까지니까 3개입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14니까 y가 얼마? 0만 돼서 1개 되는 거죠. 총 몇 개예요? 9개 됩니다. 정답 몇 번이죠? 4번 되겠습니다. 네, 괜찮으십니까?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괜찮고요. 자, 2번도 굉장히 많이 틀렸죠, 애들이. 정말 많이 틀렸거든요. 의외로 많이 틀렸어요. 우리가 근호안의 값은 사실 이거는 복소수가 안 돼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안에 있는 값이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건 맞거든요. 그래서 이제 13-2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서 x가 2분의 13보다는 작거나 같다라고 되는 건 맞아요. 자, 근데 분모를 보시면은 이 분모가 이제 x-3이잖아요. 이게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는 수가 틀리죠. 왜? 분모가 0이잖아요. 그래서 0보다 크다라고 해서 이것도 선생님이 의도적으로 낸 문제라고 보여져요. 2번이지만 틀릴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3보다 크다라고 되는 거죠. 자, 뒤에 있는 게 얼마냐면 6.5 정도죠. 그래가지고 x가 될 수 있는 건 4, 5, 6, 얼마? 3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가시죠. 충아 볼까? 굉장히 많이 틀렸어요, 사람들이. 그죠? 많이 틀렸어요. 일단은 각설 하고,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를 구하라는 게 우리의 목적이니까 통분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통분을 좀 해볼게요. 그럼 루트 어떻게 되는 겁니까? Xy에 x 플러스 y다 라고 되죠. 그렇죠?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죠. 그래서 둘이 더합니다. 그럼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얼마? 5가 되는 것도 괜찮습니까? 근데 이제 xy가 무엇이냐 라고 하시면은 마이너스 5 플러스 루트 11 분의 2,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이제 밖으로 빼버릴게요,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5 플러스 루트 11분의 2가 되는 거죠. 괜찮습니까?
밖에 마이너스 뺀 거예요, 뒤에 있는 거. 자, 마이너스 빼니까 이게 이제 4분의 이 합차 공식이니까 17 마이너스 25가 되거든요. 괜찮으십니까? 얘가 얼마죠? 마이너스 8이니까 정답은 여기 얼마가 되는 거예요? 얘가 이제 이게 마이너스 8이니까 이게 돼서 얼마? 그냥 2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XY가 2예요. 그러니까 이게 루트 2입니다. 결국에는 마이너스 2분의 5 루트 2가 정답이 돼서 내가 구하는 정답은 4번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간단하죠? 그렇죠? 원칙적으로 돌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번. 이 문제는 여러분들 사실 이게 유리식에 나왔지만 이거는 우리가 어디서도 했냐면 인수분해에서도 많이 나왔던 문제죠. 그렇죠? 양변에다가 x를 곱해가지고 2차 함수로 만들면 플러스 4x 마이너스 1은 0이에요. 여기서 보시면 4차, 3차가 있지만 우리는 차수 낮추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제 x의 제곱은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이 되고요. X의 3승은 마이너스 4x의 제곱 플러스 x니까 다시 여기다가 이거 이제 x제곱을 집어넣으면 우리가 한 차수 낮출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17x 마이너스 얼마 된다? 4가 된다는 사실도 구할 수 있습니다. 괜찮으십니까? 17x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이제 x에 이제 4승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17x의 제곱 마이너스 4x가 되니까 이걸 좀 대입을 해봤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면 마이너스 72에 x에 플러스 17이다 라는 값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2x의 4승 플러스 9x의 3승 플러스 x의 제곱에 마이너스 9x 플러스 2가 있는데 이 녀석을 구해보겠습니다. 자, x의 4승 여기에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44에 x에 플러스 34. 그 다음에 9는 여기 있으면은 얼마지? 7, 9, 63이니까 153x에 마이너스 36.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이 돼서 전부 다 이제 완료가 됐고요. 여기다 이제 우리가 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지어주면 여기니까 9x, 그렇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가 되고 마이너스 1이 남네요. 그렇죠? 이렇게 하면 5x 마이너스 1이 남는데 얘하고 하니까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이 됩니다. 자, 이 녀석의 값을 저기서 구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구하죠? 이 x의 값을 구해야 돼요. 근의 공식으로 구해야겠죠. 여기서 근의 공식으로. 자, x는 마이너스 2, 1마 루트 반의 제곱 마이너스 a니까 8이니까 5가 됩니다.
X가 0보다 크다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마이너스 안 되겠네요. 괜찮으십니까? 자, 여기에 대입을 할게요. 8 마이너스 4 루트 5에다가 더하기 1에서 9 마이너스 4 루트 5. 정답은 1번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거는 유리식에 대한 문제지만 사실 인수분해에 대한 내용이고 유사 문제를 몇 개 준비해 놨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 한번 풀게 할 거거든요. 대기고 유사 문제를. 그때 여러분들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자, 이 부분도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틀릴 수 있는 무리식 중에 하나인데요. 시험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되는 이유가 이런 거예요. 센수학에 이런 게 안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무슨 말이냐면 내가 루트 a의 제곱을 그냥 a라고 하는 순간 이게 틀린다 이거죠. 절대값 a다라는 것입니다. 루트에서 나올 때는 절대값 양수인지 음수인지가 확인이 안 됐으면 그냥 나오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얘가 여러분들 앞에 있는 게 루트 a의 제곱 마이너스 2 플러스 a 제곱분의 1에다가 플러스 4다 보니까 이 녀석이 이제 플러스 2가 되고 루트 어떻게 되냐면 a 플러스 a분의 1의 전체 제곱이 돼서 절대값 a 더하기 a분의 1이 되고요. 마이너스 절대값. 여러분들 얘가요 마이너스 4가 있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2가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된 거야? a 마이너스 a분의 1이 됩니다. 자, 여기서 충환이도 보시고 자, 봅시다. 이거 지금 둘이 얘는 이제 양수라는 거 문제가 안 돼서 이렇게 되는데 얘가 이제 애들이 굉장히 어려워해요. 그렇죠? 그래서 해법을 드릴게요. 우리가 이 a와 a분의 1의 이 녀석의 대소 관계를 구분하고 싶은데 범위가 a가 0부터 1이죠. 이걸 어떻게 하라는 뜻이냐면 y는 x 그려요. 그 다음 x분의 1을 그립니다. 그럼 지금 딱 여기서 해보면은 만나는 점이 어디냐면 1이에요. 그렇죠? 그 0과 1 사이에서 누구냐면 분수함수인 a분의 1이 a보다 크다는 결론이 나오게 되죠. 하지만 a가 1보다 클 때 어떻게 돼요? y는 x가 이거보다 크잖아요. 그러니까 a가 a분의 1보다 크다는 이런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저렇게 나온 거예요. 이게 좀 어렵게 나오면 어떻게 나올까요? 좀 어렵게 나오면 마이너스 1과 a가 0 사이일 때는 어떤가? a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어떤가? 이렇게도 나와요. 이해되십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가 해볼까요? 자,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 얼마야? 마이너스 1이죠. 그럼 누가 커요? 위에서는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서는 아, 이게 크구나. a분의 1보다 a가 크다. 이런 결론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죠? A분의 1이 a보다 크다는 결론도 나옵니다. 자, 이 내용을 지금 여기서 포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쉬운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그냥 찍은 애들도 있을 텐데 여러분 엄밀히 말하면 이렇게 구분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지금 우리가 0과 1 사이니까 a분의 1이 누가 더 크죠? 그러니까 음수가 되니까 이게 플러스로 되고 이렇게 나와주면 되겠네요. 지워지고 정답 얼마? 2a다 라는 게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 4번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봤고요. 5번까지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6번부터 10번까지 우리 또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